고소인이든 아니면 피고소인이든 막연하게 변호사 사무실 가는 게 너무 좀 겁이 날 수도 있고 또 비용도 부담이 되실 수도 있고 하신데, 상담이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고 상담 이후에는 어떻게 사건이 진행되는지 한번 쭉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변호사들은 내용을 딱 들어보면 아, 이게 고소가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는 판단이 바로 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 중에 아, 나는 이거 정말 억울한데 이것도 고소하고 싶은데, 이제 막상 이야기를 들어보면 형사고소까지는 안 될 사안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가 상담 과정에서 이게 굳이 고소장을 내도 소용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어,
아니면 나는 정말 이거 안 될 것 같다고 포기하고 왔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충분히 고소도 가능하고 상대방 처벌도 가능한 그런 유형도 있어요.
네.
그래서 변호사 상담이 필요한 게 안 될 것은 확실하게 끊어주고 될 것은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판단을 하실 때 얘기하시는 거를 다 믿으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사실관계를 좀 더 확인을 진행하시는 편이신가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경찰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의 하는 말이 100% 진실이 아닐 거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죠.
네.
의뢰인의 경우에도.
네.
왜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 기억에도 왜곡이 일어나거든요.
아, 네.
자기가 받아들인 부분은 실질적으로 발생한 사실보다 다르게 인식이 될 수 있어요. 이야기를 쭉 듣다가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그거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 자료를 한번 같이 보시죠 라고 합니다. 뭐 예를 들면 명예훼손 고소를 하려고 한다. 상대방이 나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아니면 단톡방에 이런 말을 나를 모욕했습니다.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단톡방 내용을 보면 정말 이건 처벌 수준이 아닌 비교적 조금 애교 섞인 말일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는 아닌. 네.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뢰인이 하시는 말은 다른 팩트로 증명이 되는지 여부를 상담 과정에서 많이 따져보죠.
근데 그게 결국은 의뢰인을 위한 일이네요.
그렇죠. 결국 의뢰인은 말만 믿고 변호사가 팩트 체크를 하지 않고 저 피고소인 나쁜 사람이구나 막 쓰면 그걸로 인해서 고소인이 나의 의뢰인이 무고죄로 처벌받는다. 그거는 변호사로서 자격이 없는 거겠죠.
어쨌든 이제 상담하시는 분께서 선임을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시면 그 다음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이제 뭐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이제 변호사를 선임하겠다 하시면 저희가 이제 고소인의 고소 대리인으로서 고소장을 작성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상담 과정에서 들었던 여러 가지 말들, 그리고 그 사실관계를 보충할 만한 증거 자료들을 저희가 받게 되죠. 그래서 우리 의뢰인의 사건에 적용할 죄명을 정합니다. 그 죄명을 정하고 죄명에 따라서 사실관계들을 쭉 정리를.
음,
그런데 실제로 저희가 실무를 하다 보면 피고소인 측에서 고소장에 대해서 정보 공개 청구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일반적으로 고소장에는 범죄 사실, 고소 이유, 그걸 이제 증명하는 여러 가지 근거 서류들이 쭉 붙어 있거든요. 그걸 어느 정도까지 공개를 할지 여부는 수사기관이 판단을 하는데, 그게 한 문서로 되어 있으니까 거의 대부분 공개가 됩니다.
네. 음.
근데 그렇게 되면 고소인의 입장에서 상대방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들이 다 노출이 되겠죠.
아, 내가 어떤 근거로 이 사람을 고소하는지가 그 안에 다 들어가 버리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고소장을 분리해서 제출을 합니다. 고소장에는 말 그대로 범죄 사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그거에 대한 간략한 사실관계 정도만 작성을 합니다.
네.
보통 한 3페이지, 4페이지 정도 돼요. 그래서 그걸 먼저 접수를 하고, 그리고 고소 대리인 의견서라고 해서 구체적으로 그 고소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입증 자료들, 그리고 구체적인 사실관계, 그리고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증거 자료들을 작성을 하죠.
음, 네.
이게 사실은 중요한 핵심이죠. 그러면 피고소인 입장에서 정보 공개 청구를 했을 때는 고소장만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어떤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죠.
네. 아, 그 의견서라는 게 수사관님들이 그거를 많이 참고를 하시나요?
실제로 제가 이제 고소를 하시고 나면 나중에 이제 함께 고소 보충 조사를 받게 되는데, 그때 가면 이렇게 펴놓고 계십니다. 네.
아,
왜냐면 그게 어떻게 보면은 고소 보충 조사라는 것은 고소인의 입을 통해서 이 피해 사실을 한번 말을 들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말을 전부 다 수사관이 직접 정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머리가 아프죠.
본인도 힘든 거네요.
네. 근데 그걸 미리 고소 대리인이 다 정리를 해놓은 모범 답안이 있으니까, 수사관이 요거를 한번 보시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할지를 미리 아실 수 있습니다.
아,
그에 대한 증거 자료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사실은 제가 수사팀장일 때 그냥 변호인 없이 혼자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네.
그런 분들은 그냥 종이에다가 이렇게 자필로 고소장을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 일일이 이게 어떤 범죄가 될지, 그리고 이 증거 자료들은 뭐가 있을지 일일이 하나씩 다 받아가지고 수사관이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정말 힘들죠. 그거를 미리 변호인이 다 어떻게 보면 정제된 내용으로 정리를 해서 딱 드리니까 참고를 많이 할 수밖에 없죠.
고소장 작성을 직접 해주시고 그게 제출이 되고 나면 그 이후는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보통 선임계와 함께 고소장이 제출이 되는데, 그러면 수사관님이 이제 배정이 되는데 한 접수되고부터 한 3, 4일이 걸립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의견서를 쭉 읽어보시고 사건을 파악하는데 보통 한 3, 4일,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거예요.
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고소인에 대해서 고소 보충 조사를 하게 됩니다.
고소인을 조사하는 거네요.
그렇죠. 쉽게 말하면 피해자 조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제 고소 내용을 피해자의 입으로 한번 진술을 들어보는 거죠.
피해자 조사.
고소인들도 이게 말로 설명하기 힘들 때도 있어요.
네.
변호사는 내용을 잘 알고 있지만 고소인은 또 수사기관 앞에서 진술하실 때 이게 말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함께 참여를 해서 만약에 중간중간 말이 끊긴다, 아니면 설명이 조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 하면 이제 변호사가 좀 조력을 해드리죠.
음, 아, 어,
수사관님, 이 내용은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증거 자료는 제출해드린 의견서 어디 어디에 있습니다. 라고 이제 조사를 입체적으로 사건을 파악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항상 도와드리죠.
아. 그러면 갑자기 궁금한 게 아예 변호사님이 조사를 진행하실 때도 있나요?
음,
진짜 심각한 피해를 입으셔서 막 말 떼는 것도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음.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아, 불가능한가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리인일 뿐이거든요.
아, 네, 네,
법률 대리인. 그래서 실제 조사 대상은 우리 의뢰인, 고소인이 되시고, 변호사는 그 사실관계를 어느 정도 좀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는 조력을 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어, 이게 첨언을 하는 정도만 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네. 예를 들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고소인의 경우는 좀 덜하지만 만약에 이제 대리인이 변호사가 옆에서 너무 많이 끼어들고 조사에 방해가 된다 하면은 퇴장시킬 수도 있어요.
아, 오, 오.
수사 방해가 된다고 생각이 되면 저 같은 경우는 필요한 경우에만 최소한으로 개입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 전에 우리 고소인께서 잘 설명할 수 있도록 그 전에 이미 상담 과정에서 많이 도와드리죠.
음, 아, 고소장 접수도 하고 피해자 조사도 끝나고 나면 그럼 그 다음부터는 뭐 변호사님이 하시는 거는 없는 건가요?
네. 네. 이제 후반전이 시작이 되겠죠. 이제 전반전이 끝난 거고, 수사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이제 수사관님이 피의자, 피고소인을 불러서 조사를 합니다.
아,
근데 피의자도 할 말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있겠죠.
그리고 또 피의자도 증거를 제시할 거예요. 양측의 말을 다 들어보고 따져봤을 때 누구 말이 맞느냐, 확실히 범죄가 성립하느냐를 판단하는 시간이 있겠죠.
네.
그럼 그 과정에서 좀 더 보충할 증거가 있는지, 아니면 증거는 충분히 모였는데 이걸 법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이 죄를 적용하는 게 맞을까? 이런 유사한 사례들에서 이 판단이 어떻게 될까?
네.
라는 걸 좀 고민할 때가 있어요.
수사관들이.
그렇죠.
네.
아니면 그게 이제 어려워서 사건을 그냥 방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수사관이 일을 안 할 수도 있나요?
네. 그러니까 고민되고 어려우면 그냥 보기가 싫어요.
어,
그럼 사건이 계속 멀리 캐비넷에 이제 묻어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경우도 있네요.
네. 그래서 그럴 때 이제 고소 대리인 변호사가 연락을 하죠.
오, 아,
수사관님, 이 사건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피의자 조사는 받았습니까? 왜 사건이 송치가 안 되고 있습니까?
어,
어떤 부분이 고민이 되시면 좀 보충해 드리면 어떨까요? 라고 해서 지속적으로 사후 관리를 하게 됩니다.
어,
어쨌든 고소인의 입장에서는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송치가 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송치가 될 때까지 계속 백업을 해드리는 거죠, 수사관님이.
네. 그러면 변호사님도 어쨌든 경찰이셨고 수사관이셨으니까 그렇게 변호사가 계속 팔로우하면서 뭔가 이렇게 푸시를 넣으면 어떤가요?
네.
수사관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제 고소 대리인 변호사가 계속 상황을 체크하고 물어보고 하면 수사관 입장에서도 이걸 이제 사건을 놓기가 힘들죠. 아무리 고민되고 힘들어도 이걸 그냥 캐비넷에 묻어놓으면 변호사 또 전화 오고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고 푸시를 하면 어떻게든 이제 등 떠밀려서라도 좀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죠.
네. 아,
보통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송치 또는 불송치인데, 이제 불송치가 된다는 건 결국 우리 목표를 이루지 못한 거죠. 그러면 그때는 이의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좀 미진하다고 판단되니까 요거에 대해서 수사를 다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이렇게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 사건이 검찰로 송치가 돼요. 그러면 검사가 뭐 보시고 이 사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보완할 필요가 있다 생각되면 다시 경찰 수사기관에 보완 수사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사건이 송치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니면 이제 요거는 제가 안 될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이제 불기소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어, 어,
반대로 이제 송치가 되면 이제 우리 1차 목표는 달성이 된 거예요.
네.
보통 송치가 되면 이제 검사님들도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기소하시거나 아니면은 약식명령, 벌금 처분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과정에서 또 변호사가 할 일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추가로.
네. 어쨌든 고소를 하는 입장에서 상대방이 처벌 받는 걸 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은 내 피해 받은 거를 어쨌든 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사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대부분 그 보상의 방법이 1차적으로는 용서라든지 사과라든지 내 감정적인 보상이 우선일 테지만 어쩔 수 없이 부차적으로 따라오는 거는 재산적 보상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상대방과 이제 합의가 필요합니다.
네.
합의를 할 때 개인 간의 합의를 하게 되면 내가 고소한 사람 또 만나야 되고 합의금을 얼마 줄까 이야기해야 되고 그 과정들이 너무 불편하잖아요.
네. 아, 무서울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이제 변호사가 그런 부분들도 이제 합의 대행도 해드리죠. 상대방 측에 혹시 뭐 변호사 선임돼 있으면 그쪽 변호사님하고 이야기를 할 때도 있고, 아니면 피의자하고 직접 이야기를 나눠서 우리 의뢰인이 받은 피해는 이 정도라고 생각하니 이 정도 선에서 합의를 합시다.
네.
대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전제는 진정한 사과와 용서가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러면 내가 당신 이번엔 용서해주겠다.
네.
그래서 합의서, 처벌 불원서 이렇게 써주면 죄에 따라서 합의서만 들어가도 아예 처벌이 안 되는 범죄들도 있고요.
아, 아, 네.
친고죄라든지 뭐 반의사 불벌죄는 아예 합의서만 들어가면 거기서 사건이 종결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
대신 이제 뭐 성범죄라든지 뭐 재산범죄는 합의서가 들어가더라도 처벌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대신 엄청나게 경하게 처벌되겠죠.
아, 음,
그래서 합의까지 변호사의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고소하시려는 분 변호사 사무실에 오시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쭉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고소를 하려는 분들이 변호사 선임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경찰서 가시면 거기 수사관들이 도와주시고 전혀 작성 방법 모르시더라도 이야기 들어주시고 다 처리는 가능하거든요.
네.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사관도 사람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걸 다 일일이 들어서 사건 진행하려면 어렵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 사무실 한번 찾아보셔서 상담 비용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 사건이 정말 사건화가 될지 고소가 될 만한 사건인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 변호사 도움을 또 받으시면 정말 수월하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저희 법무법인 베테랑이 아니라도 가까운 곳에 계시는 뭐 변호사님 방문하셔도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한 고소 사건에 있어서 한번 법률 전문가의 좀 도움을 받아본다 라는 차원에서 가까운 법률사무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음.